전 세계에 있는 어, 모든 그 책상에 데스크탑에 피씨를 한 대씩 놓고 싶다. 어, 클라우드 플랫폼과 device 플랫폼이 궁합이 잘 맞게 같이 지원을 해드려야 되지 않느냐 하는 게 저희의 그 목표이고 비전이라고 보입니다. 클라우드 플랫폼이라 그러면은 저희들이 이제 애저라는 플랫폼이 있는 거고요. 개발 환경이나 개발 개념이라고 얘기를 하시는데 개발 개념 자체도 어, 많이 바꿨습니다. 저희가 이제 크게 꼭지를 세 개 정도로 나눠봤는데요. 첫 번째가 one window라는 개념이 있고요. 두 번째는 이 고객의 피드백을 반영을 한 어, 윈도우가 있고, 세 번째는 Windows as a Service라는 게 있습니다. 저희가 그 보면은 거기서 이제 one window를 먼저 말씀을 드리자면은 그 조금 이따가 저희가 데모 시연도 보여드리겠는데 아이오티 device, 그 조그만한 라즈베리 파이 거기에서부터 뭐 상당히 큰 데스크탑이나 윈도우 폰, 어, 서피스 허브, 요즘 또 많이 인기를 얻고 있는 홀로렌즈 그런 것들까지도 다 같은 윈도우 코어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. 한 개로 통합이 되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게 소비자 입장에서는 내가 하던 거를, 내가 하던 업무를 device에 구애받지 않고 지속해서 할 수 있는 차원이지만 개발자 입장으로 이걸 봐주신다 그러면은 또 얘기가 굉장히 틀려집니다. 뭐 여러 개의 버전에 맞춰가지고 개발을 다시 하시는 분들, 요즘은 그게 추-, 아, 그럴 수밖에 없는 거죠. 그 한 개의 같은 오에스라 그래도 버전에 따라서 맞춰야 되는 그런 아픔들이 있지 않습니까? 그런 것들을 최소화하는 거죠. 이 윈도우 코어를 통해서 개발을 하시면은 그게 그, 그 당시 사용자가 활용하는 기기에 맞게 조정을 해드리는 그런 기능들이 들어있기 때문에 그 form factor나 스크린 사이즈 같은 거에 구애받지 않고 개발을 하시고 나중에 그걸 최적화하는 약간의 그 움직임만 있으면 되기 때문에 개발 그에 들어가는 노력이 확 획기적으로 줄어들게 됩니다. 어, 그 부분도 굉장히 큰 얘기라고 드-, 드-, 생각이 들고요. 저는 사실 윈도우 텐이 나오면서 조금 불편해졌습니다. 그 얘기는 꼭 드리고 싶은데, 전에 윈도우 세븐 나왔을 때는 아침에 출근해가지고 피씨 키고 가서 커피 한 잔 들고 오면은 피씨 켜있고 그랬거든요. 요즘은 피씨 키면은 바로 켜져 버립니다, 이놈에게.
그래서 커피를 가지고 커피를 가지고 가기가 조금 괜히 나 일 왔는데 놀러 가는 기분 좀 그런 게 있어가지고 뭐 속도가 굉장히 빨라졌다는 <laughs> 말씀 드리는 겁니다. 아.